아, 뭐야, 이거 안 가지?
머리 아.
아, 여기, 여기다 올려놓고 가는 거구나.
아유. <laughs> 막 버린다.
와.
어우, 내일 엄청 손, 손이 시겠는데요?
아니, 칼집이라도 좀 낫지.
어, 닦았어!
Gimme gimme. 어.
나 이거 흰색 다 싫은데.
맞아, 흰색이 싫은데. 어, 창피해. 손이라도 씻을 걸 그랬어요.
아!
먹을만한데?
야, 근데 어, 야, 달아. 응, 응. 어, 얘 달아. 얘 달아.
안 들어가네.
먹을만해. 미안해.
얘 당! 씨가 많아요. 아, 달아. 야, 이거 달다니까? 드셔보실래요?
너무 맛있어.
뭘 사온 거야?
누구 누구?
다 먹었어?
응.
다 먹었. 다 먹은 사람 손 들고.
다 나와. 그거 다 나와요.
아, 야, 저 시다 달달한데.
빨리 해요.
어. 그럼 전 즐길게요. 경찰청 창살 쇠창살.
손 들라 그랬어. 경찰청 창살 쇠창살.
아, 이거 말이 학고 손들가 아니었어요?
손 들어갔어. 야, 얘 달는데? 맛있어. 끝난 거 아니야?
아, 근데 너무 맛있어. 언니
그치? 달지? 달지?
언니 왜 울고 있어?
나 눈물 나.
왜 울어, 언니?
나 눈물 나. 이게 맛있어. 너무 눈물 나. 나 네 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.
아, 그래?
와, 근데 생각보다 달았어요.
어, 달았어.
죄송해요. 이게 웃겨야 되는데 너무 맛있네.
어. 아, 이 레몬에 철이 있나요? 레몬도?
저 태어나서 이렇게 처음 먹어봤어요.
아, 진짜요?
아, 우리 그때 뭐 했나? 안, 안 했었죠.
아니, 근데 나는 이렇게 <clears throat> 얜 달아. 마지막 끝맛은 약간 한라봉 같은 느낌?
응, 맞아, 맞아.
어, 달았어요.
생각보다 먹을만 했습니다.
여러분, 이런 그림을 원하신, 원하신 게 아니죠?
아, 우리 너무 다 싹 쓰겠네.
이런 그림을 원하신 게 아니죠? 하하하.
<laughs> 우리가 너무 싹 다 먹어버렸네.
아, 다 먹어버렸네.
<laughs>
아, 근데 씨가 엄청 많았어.
어, 맞아.
아, 맛있었어. 나 지금 식사한 느낌이야.
배고팠나 봐요.
이게 아, 테, 테러가 되어 있는데.
너무 흡입했어.
응.
자, 그래서, 어.
어, 진짜 진짜 맛있었어. 이거.
근데 이게 산이 확실히 있는 게 손이 쓰려요.
그래서.
아, 그래?
네, 지금 막 따가워요. 이거 막 하니까.